어떤 이는 인생을 오로지 자신의 힘만으로 이뤄냈다 말하더라. 그러나 나무가 곧게 자랄 수 있었던 건 그 자리를 비바람이 비켜가 주었기 때문이리라. 햇볕 좋은 들녘에서 자란 이와 그늘진 골짜기에서 자란 이는 처음부터 같은 길을 걷지 않았다. 하늘을 본 일이 적은 아이에게 왜 날지 못하느냐 꾸짖는다면 그것은 날개를 가진 자의 교만일 뿐이다. 배움에는 분명 각자의 노력이 깃들지만 그 노력이 깃들 수 있었던 여백 또한 누구에겐 축복이었으리라. 나는 그 여백이 없던 삶을 살았다. 때로는 물음을 해야 할 나이에 대답을 먼저 해야 했고 스승 없는 삶에서 세상이 나의 교과서였다. 그리하여 감히 말하건대 세상이 모두 너의 공이라 여긴다면 한 발 물러나 그 배경을 돌아보길 바란다. 참된 앎은 자랑이 아닌 겸손으로 향하고 지혜는 판단이 아닌 이해로 나아가야 한다.